2위보다 더 놀라운 스타 브랜드 평판 순위가 마침내 공개. BTS 바로 뒤. 임영웅이 2위지만 더 대단한 자리를 차지. 이 인상적인 결과 뒤에 숨겨진 모든 비밀이 드러나다. I. 시장 붕괴 속 유일하게 빛난 브랜드 안정성. 2025년 11월 스타 브랜드 시장은 전월 대비 무려 18.21% 급감하는 충격적인 침체를 겪었습니다. 브랜드 소비, 이슈, 소통 지수 모두 두 자릿수 이상 하락하며 시장 전체가 얼어붙은 상황이었습니다. 1위 방탄소년단 마이너스 4.89%, 3위 블랙핑크 마이너스 17.66%, 5위 아이브 마이너스 34.28% 등 최상위 스타들 역시 큰 하락폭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위기 상황에서 가수 임영웅님은 시장 평균보다 훨씬 적은 12.01%의 하락폭을 기록하며 굳건히 2위 자리를 지켜냈습니다. 이는 단순한 순위 방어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임영웅 브랜드는 외부 충격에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자산 구조를 가졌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시장이 무너져도 임영웅 팬덤은 무너지지 않았으며 그 충성도가 경제적 소비력과 브랜드 지속력으로 연결되고 있음을 데이터가 증명합니다. 2. 전 세대 통합이 만든 유일한 2위의 힘. 스타 브랜드 평판 상위권은 대개 10대에서 30대에 집중된 팬덤을 가진 아이돌 그룹이 압도하지만 임영웅님은 그 구조가 다릅니다. 그는 10대부터 80대까지 전 세대가 함께 만든 유일한 2위라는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합니다. 젊은 층은 유튜브와 SNS로, 중장년층은 TV와 콘서트로, 시니어층은 팬카페와 커뮤니티로 각자의 플랫폼에서 임영웅을 소비합니다. 이러한 다층적 소비 구조는 특정 세대가 이탈해도 브랜드가 흔들리지 않는 안정성을 확보해 줍니다. 이는 장기적인 브랜드 자산으로서의 가치를 극대화하며 광고주들이 임영웅을 선호하는 가장 큰 이유, 즉 전 세대에게 동시에 도달하는 높은 효율성의 근간이 됩니다. 3. 데이터가 증명하는 1위급 영향력과 팬덤 경제. 임영웅 님의 11월 브랜드 평판 지수는 721만 6,605로 최상위권의 영향력을 보여줍니다. 특히 임영웅 브랜드는 수치상 2위지만 실제 영향력은 1위급임을 입증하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의 미디어 지수 132만 7,945는 글로벌 아이돌인 방탄소년단과 불과 7만 건 차이이며 소통 지수 286만 9,292는 오히려 방탄소년단보다 높습니다. 이는 팬들과의 직접 소통량이 활발함을 의미합니다. 또한 임영웅 님의 별표 별표 커뮤니티 지수 242만 2360 별표 별표는 전국 투어의 영향으로 압도적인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2025년 전국 투어는 단순한 문화 이벤트를 넘어 팬들의 SNS 후기, 영상 업로드 등 직접적인 참여를 통해 수백만 건의 데이터를 생성한 경제적 파급력을 가진 활동이었습니다. 공연 매출, 굿즈 판매, 지역 경제 활성화까지 모든 요소가 연결되어 하나의 팬덤 경제를 구축했습니다. 4. 트로트의 가치를 글로벌과 나란히 세우다.
임영웅 님이 방탄소년단과 블랙핑크라는 글로벌 K-팝 아이돌 사이의 2위로 자리매김했다는 사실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K-팝과 동등한 브랜드 가치를 인정받았음을 의미합니다. 과거 시니어 전용으로 인식되던 트로트의 편견을 완전히 깨고 젊은 세대와 해외 팬까지 끌어안으며 트로트 산업 전체의 가치를 끌어올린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임영웅의 2위가 오직 대한민국 국내 팬덤의 힘만으로 만들어졌다는 점입니다. 해외 팬덤을 기반으로 하는 글로벌 아이돌과 어깨를 나란히 했다는 것은 이 숫자가 얼마나 견고하고 값진 것인지를 보여줍니다. 시장 평균 이하의 하락폭으로 증명된 임영웅 브랜드는 경기 변동에 강한 우량 자산과 같으며 이 모든 것은 팬들의 응원과 소비, 시간이 쌓여 만들어진 기적입니다. 임영웅 7억 브랜드 가치에 숨겨진 힘, 팬덤 경제의 지속 가능성 분석. 앞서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발표한 2025년 11월 스타 브랜드 평판 데이터 분석은 전체 시장이 18.21% 급락하는 충격적인 상황 속에서도 임영웅이 하락폭을 12.01%로 최소화하며 브랜드 평판 2위를 굳건히 지켜냈음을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글로벌 아이돌 그룹들 사이에서 트로트 가수로서의 2위 수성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 임영웅 브랜드의 독보적인 경제적 안정성을 입증합니다. 이러한 별표 별표 위기 속 안정성 별표 별표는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그 배경에는 임영웅의 별표 별표 아티스트 철학 별표 별표과 팬덤 영웅시대의 조직적인 활동 방식에 깊이 뿌리내린 지속 가능한 경제 구조, 즉 별표 별표 영웅시대 팬덤 경제 별표 별표가 있습니다. 29. 임영웅의 역대급 전국 투어가 창출한 데이터의 질적 가치. 브랜드 평판 지수 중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참여 지수와 커뮤니티 지수의 고공행진, 참여 60만 7,732, 커뮤니티 242만 2,236은 임영웅의 전국 투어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별표 별표 브랜드 자산 투자 별표 별표였습니다. A. 오프라인 활동에 고도화된 데이터 전환. 아이돌 그룹의 경우 주로 SNS 해시태그나 온라인 콘텐츠 소비로 데이터가 생성됩니다. 하지만 임영웅의 전국 투어는 달랐습니다. 다층적 데이터 생성, 콘서트 관람, 참여, 관람 후기 및 사진 영상 업로드, 커뮤니티, 굿즈 구매 및 인증, 소비, 지역 맛집 탐방 및 인증, 지역 경제 이슈 등 별표 별표 하나의 이벤트가 다차원적인 데이터 별표 별표를 생성했습니다. 지역 팬덤의 데이터 참여 유도, 콘서트가 전국 각지에서 열리면서 평소 온라인 활동이 적었던 시니어 팬덤까지 별표 별표 현장 경험을 공유 별표 별표하는 방식으로 커뮤니티 활동에 유입되었습니다. 이는 다른 스타 브랜드가 모방하기 힘든 별표 별표 전 세대 동원력 별표 별표를 데이터로 증명한 것입니다. B. 긍정 비율의 압도성, 브랜드 리스크 최소화.
임영웅 관련 데이터에서 부정 키워드 비율이 극히 낮다는 것은 광고주에게 가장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이는 별표 별표 브랜드 리스크, 브랜드 리스크, 별표 별표가 거의 없음을 의미합니다. 이미지 일관성. 임영웅은 데뷔 이후 겸손함, 효심, 진정성이라는 일관된 이미지를 유지했습니다. 이는 팬덤 활동 자체가 선행, 기부, 긍정적인 응원이라는 형태로 이루어지게 하는 강력한 규범이 됩니다. 광고의 안전성. 광고주는 논란의 여지가 없어 광고 계약 후 발생할 수 있는 기업 이미지 손상 가능성이 희박한 임영웅에게 기꺼이 높은 모델료를 지불합니다. 이는 그의 7억 원대 브랜드 가치를 형성하는 핵심적인 무형 보험료와 같습니다. 30. 트로트 산업의 재정의 시니어 경제의 주류 편입. 임영웅의 2위 수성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별표 별표 시니어 전용 별표 별표이라는 과거의 인식을 완전히 탈피하고 대한민국 주류 문화 및 경제 영역에 편입되었음을 선언합니다. A 세대 간 소비력 통합의 성공. 임영웅 팬덤은 10대부터 80대까지 세대별로 분리된 소비 채널, 유튜브, TV, 팬카페 등을 통해 동시에 움직입니다. 시니어 팬덤의 구매력, 시니어 세대는 콘서트 티켓팅, 앨범 및 굿즈 구매 등에서 강력한 경제력과 결집력을 보여줍니다. 이는 별표 별표 트로트 팬덤은 지갑을 연다 별표 별표는 명제를 확고히 하며 자본시장에서 트로트 산업의 가치를 상향 평준화했습니다. 트로트의 팝화. 임영웅의 음악 스타일은 트로트의 구성을 가지면서도 발라드, 팝 등 다양한 장르를 융합하여 젊은 세대도 거부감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이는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브랜드의 잠재적 소비자층을 무한히 확장하는 결과를 낳습니다. B. 국내 시장 기반의 초월적 2위. 임영웅의 2위가 방탄소년단이나 블랙핑크의 1위, 3위보다 더 값진 이유는 별표 별표 국내 시장 기반 별표 별표이라는 점에 있습니다. 국내 압도적 지배력, 방탄소년단과 블랙핑크의 브랜드 평판은 수많은 해외 팬덤의 데이터가 상당 부분 기여합니다. 반면 임영웅의 2위는 오직 대한민국 국민들의 강력한 지지만으로 이룩한 성과입니다. 이는 국민 가수로서의 지위를 확고히 하며 국내 시장에서의 파급력은 사실상 1위급임을 증명합니다. 31. 2025년 12월 이후 전망, 강한 회복 탄력성의 시현. 시장 전체가 회복될 것으로 예상되는 12월 이후 임영웅 브랜드는 더욱 강력하게 반등할 것입니다. 연말 시니어 소비 시즌과의 시너지. 연말은 전통적으로 선물, 공연 등 시니어 세대의 소비가 가장 활발한 시기입니다. 12월 콘서트, 연말 시상식 참여, 신곡 발표 등은 이 시니어 소비력을 극대화하여 브랜드 평판 지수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릴 결정적인 동인이 될 것입니다. 위기 상황에서의 학습 효과, 11월의 별표 별표 하락폭 최소화 별표 별표는 임영웅 브랜드가 별표 별표 경기 변동에 강한 우량 자산 별표 별표임을 증명했습니다.
이는 2026년 신규 광고 계약 및 장기 브랜드 모델 계약 시 협상력 우위로 작용할 것이며 그의 브랜드 가치를 한 단계 더 격상시킬 것입니다. 임영웅의 2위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이는 별표 별표 팬덤의 충성도가 경제적 안정성을 창출한다. 별표 별표는 현대 엔터테인먼트 시장의 가장 명확하고 견고한 증거입니다. 영웅시대 팬덤 한 분 한 분이 쌓아 올린 이 무형의 자산이야말로 임영웅 브랜드의 7억 원 가치를 지탱하는 진정한 힘입니다. 영웅시대의 힘, 콘크리트 팬덤이 경제 위기를 막아내는 방식. 네, 시청자 여러분, 스타토크쇼입니다. 2025년 11월 스타 브랜드 시장 전체가 18% 이상 급락하는 심각한 위기 속에서 임영웅 님이 브랜드 평판 2위를 굳건히 지켜낸 현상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선 콘크리트 팬덤, concrete fandom의 경제학적 위력을 보여줍니다. 이 놀라운 안정성이 어떻게 가능했으며 이것이 광고 시장과 트로트 산업에 미치는 장기적인 의미를 집중 분석하겠습니다. 키캡 1 경제적 불황 방어율의 최고치 기록. 생활 필수품화된 응원 소비, 시장 전체가 하락했을 때 팬덤의 소비, 앨범, 굿즈, 콘서트는 단순한 여가가 아닌 별표 별표 생활 필수품 별표 별표의 영역으로 진입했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경제적 불황기에도 영웅시대는 임영웅과의 유대감을 유지하고 자신의 정체성을 표현하기 위한 지출을 가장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소비 집단임을 보여줍니다. 장기 보유 자산으로서의 임영웅, 투자 관점에서 볼 때 임영웅 브랜드는 주식시장의 별표 별표 배당주 별표 별표와 같습니다. 시장이 폭락할 때 다른 성장주, 아이돌는 큰 폭으로 하락하지만 안정적인 현금 흐름과 높은 충성도를 가진 임영웅은 하락폭이 적어 별표 별표 안전자산 별표 별표로 분류됩니다. 광고주 입장에서 임영웅은 별표 별표 위험 회피형 투자 별표 별표의 완벽한 모델이 되는 것입니다. 세대 간 위험 분산 효과. 10대부터 80대까지 퍼져 있는 다층적 팬덤 구조는 별표 별표 세대 간 위험 분산, risk diversification, 별표 별표를 자동으로 수행합니다. 청년층의 소비가 줄어도 시니어층의 소비, 앨범 재구매, 콘서트 티켓, 가 이를 상쇄하며 한 세대가 시장을 이탈해도 브랜드 전체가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는 아이돌 팬덤이 겪는 별표 별표 팬덤 수명 주기 리스크 별표 별표를 극복한 구조적 강점입니다. 키캡 2 팬덤 경제의 구조적 변화, 소비를 넘어선 생산. 임영웅 님의 브랜드 가치 721만 점 중 커뮤니티 지수가 242만 점으로 압도적입니다. 이는 임영웅 팬덤이 별표 별표 단순한 소비자를 넘어 콘텐츠 생산자이자 브랜드 홍보대사 별표 별표로 기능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전국 투어의 데이터 생산성. 전국 투어는 물리적인 공연 관람을 넘어 팬들이 직접 SNS 후기, 유튜브 영상, 커뮤니티 글을 통해 수백만 건의 2차 데이터를 생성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이 데이터는 다시 미디어 지수와 커뮤니티 지수로 환원되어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별표 별표 선순환 구조, flywheel effect, 별표 별표를 만듭니다. 즉, 별표 별표 콘서트 한 번이 수백만 건의 광고 효과 별표 별표를 창출하는 셈입니다. 소통 지수 1위의 의미, 임영웅 님의 소통 지수가 글로벌 아이돌인 방탄소년단보다 높다는 것은 팬들이 아티스트와의 별표 별표 직접적인 교감 별표 별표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며 그 교감을 위해 적극적으로 커뮤니티 활동에 참여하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이는 팬덤을 별표 별표 조직적인 자발적 활동 집단 별표 별표로 만드는 핵심 동력입니다. 키캡 3 트로트 산업의 글로벌 브랜드 기준 제시. 임영웅 님이 글로벌 아이돌 그룹 방탄소년단, 블랙핑크 사이에 2위를 차지했다는 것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글로벌 브랜드와 동등한 가치를 인정받았음을 의미합니다. 장르 편견의 완전한 종식. 과거 시니어 전용으로 여겨지던 트로트가 이제 별표 별표 전 세대를 아우르는 K컬처의 주요 장르 별표 별표로 편입되었습니다. 임영웅님은 트로트 산업 전체의 잠재적인 브랜드 자산을 수직 상승시킨 별표 별표 게임 체인저 별표 별표입니다. 해외 시장 확장 가능성. 현재의 2위가 별표 별표, 오직 국내 팬덤의 힘 별표 별표로 만들어진 결과라는 점은 향후 해외 시장 진출 시의 잠재력을 무궁무진하게 보여줍니다. 임영웅님의 감성 트로트가 K-팝의 뒤를 이어 별표 별표 K-트로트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장르로 해외 팬들에게 어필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만약 본격적인 글로벌 팬덤이 형성된다면 그의 브랜드 가치는 현재의 721만 점을 훨씬 뛰어넘는 폭발적인 성장을 기록할 것입니다. 임영웅 브랜드 가치 700적 원의 비밀, 팬덤 경제학의 혁신과 영웅 시대의 미래 전략. 가수 임영웅이 2025년 11월 시장 전체가 18% 급락하는 위기 상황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스타 브랜드 평판 2위를 지켜낸 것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선 별표 별표 경제적 기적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팬덤 경제학의 혁신 별표 별표를 의미합니다. 방탄소년단, 블랙핑크 등 글로벌 아이돌 그룹 사이에서 국내 시장만을 기반으로 압도적인 안정성을 보여준 임영웅의 가치는 광고주들에게 별표 별표 경기 변동에 강한 우량 자산 별표 별표로서의 매력을 강력하게 어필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임영웅 브랜드 가치 700적 원, 추정을 형성하는 핵심 동력인 별표 별표 팬덤 영웅 시대 별표 별표의 구조와 그들의 소비 패턴, 그리고 이 기반 위에서 임영웅이 나아갈 미래의 전략적 방향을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I. 방패 하락폭 최소화의 미스터리, 팬덤의 위기 반응성 분석. 임영웅의 하락폭 마이너스 12.01%, 이 시장 평균 마이너스 18.21% 보다 현저히 낮았다는 것은 영웅 시대 팬덤이 일반적인 소비 집단과 다른 별표 별표 위기 반응성, crisis responsiveness, 별표 별표를 가졌음을 시사합니다. 1. 의무감과 자부심 기반의 소비. 시장 상황이 불안정할 때 일반적인 소비자는 지출을 줄입니다.
하지만 영웅시대는 오히려 별표 별표 우리가 지켜야 한다 별표 별표는 강력한 내적 의무감과 별표 별표 우리의 아티스트는 다르다 별표 별표는 자부심을 바탕으로 소비를 유지하거나 심지어 늘립니다. 심리적 기제, 콘서트 매진, 앨범 판매량 유지, 굿즈 구매 증가는 브랜드의 안정성을 외부에 과시하고 아티스트의 별표 별표 이상 별표 별표를 지키기 위한 집단 행동입니다. 이는 임영웅 브랜드를 별표 별표 팬덤의 존재 이유 별표 별표로 삼는 강력한 충성도에서 비롯됩니다. 2. 다층적 소비 구조의 견고함. 임영웅 팬덤은 10대부터 80대까지 분포된 전 세대 구조를 가지고 있어 특정 세대의 소비력이 감소해도 다른 세대가 이를 메우는 별표 별표 상호 보완적 소비 별표 별표가 가능합니다. 예시, 젊은 층이 주로 참여 지수, SNS 활동을 높일 때 중장년층과 시니어층은 직접적인 경제 지수, 앨범, 굿즈, 콘서트 티켓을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이 균형 잡힌 소비 포트폴리오가 시장 충격에 대한 최고의 방어막 역할을 합니다.
2,
지구본 국내 2위의 글로벌 파급력, 트로트 산업의 재정의. 임영웅이 국내 시장만으로 글로벌 아이돌과 어깨를 나란히 했다는 사실은 트로트 장르의 별표 별표 문화적 가치 별표 별표를 완전히 재정의했습니다. 1. 트로트의 현대화와 글로벌 예열. 임영웅은 트로트를 시니어 전용 장르에서 별표 별표 전 세대가 공유하는 K-팝 발라드의 연장선상에 있는 장르 별표 별표로 변모시켰습니다. 긍정적 이미지, 낮은 부정 키워드 비율과 높은 긍정 감정은 임영웅 브랜드가 건강하고 깨끗하며 가족 모두가 안심하고 소비할 수 있는 이미지임을 의미합니다. 이는 글로벌 시장 진출 시 별표 별표 K-family culture 별표 별표를 전달하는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해외 팬덤의 잠재력. 현재 국내 2위라는 성적은 해외 팬덤 유입 시 1위 탈환 가능성을 시사하는 가장 강력한 데이터입니다. 광고주들은 이 잠재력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2. 지역 경제 활성화와 브랜드 자산화. 임영웅의 전국 투어가 단순한 공연을 넘어 별표 별표 경제적 파급력 별표 별표를 가진 브랜드 투자 활동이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데이터 생성, 팬들의 자발적인 SNS 후기, 유튜브 영상 업로드는 별표 별표 무료 바이럴 마케팅 별표 별표이자 브랜드 평판 지수를 높이는 별표 별표 데이터 자산 별표 별표를 끊임없이 생산했습니다. 공연장 매출뿐 아니라 지역 숙박, 요식업, 관광에 미치는 영향까지 모두 임영웅 브랜드의 별표 별표 사회적 공헌 가치 별표 별표로 환산됩니다. 3. 명중 2025년 12월 이후 전망. 연말 시즌 최대 수혜자. 12월 이후 시장 회복 전망 속에서 임영웅은 연말 시즌 소비의 특성상 가장 큰 수혜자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1. 시니어 소비 시장의 폭발적 증가. 연말은 시니어층의 별표 별표 선물 소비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공연 앨범 구매 별표 별표가 가장 활발해지는 시기입니다. 이는 영웅 시대의 핵심 소비층이 움직이는 시기와 정확히 맞물립니다. 전략적 활동.
12월 콘서트 일정과 연말 시상식 참여는 미디어 지수를 폭발적으로 증가시킬 것이며 신곡 발표는 앨범 판매량이라는 직접적인 경제 지수를 최대치로 끌어올릴 것입니다. 2. 브랜드 지속력의 완벽한 증명. 경기가 다시 회복기에 접어들면 광고주는 위기 속에서도 안정적이었던 임영웅 브랜드를 더욱 선호하게 될 것입니다. 그의 브랜드 가치는 단순한 700조 원을 넘어 별표 별표 불황에도 강한 신뢰 자산 별표 별표이라는 무형의 가치를 획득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임영웅의 2위는 별표 별표 가장 견고한 팬덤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가장 안정적인 소비 구조 별표 별표가 시장의 충격 속에서 이뤄낸 기적입니다. 이 숫자는 임영웅과 영웅 시대가 함께 만들어가는 대한민국 팬덤 경제학의 새로운 이정표입니다.